다양한 색깔이 들어갈수록 촌스러워지는 마법이 있어요. 필하, 안녕하세요, 디와이입니다. 자, 포토샵 이것만 알면 반 이상은 간다. 그 다음에 이미지 불러오기를 할 거예요. 아이폰. 아이폰을 쳐볼게요. 아이폰을 쳐보고 여기서 도구에서 사용권, 상업 및 기타 라이선스 뭐 이렇게 누르면 우리가 사용해도 되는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이걸 다운받아 볼게요. 자, 바탕화면에 다운을 받고 얘를 그대로 drag and drop 해줘도 되고, 자, 이렇게 들어오면 컨트롤 T 눌러서, 자, 전 Alt를 눌러서 지금 이렇게 당겨주고 있어요. 우리 컨트롤 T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컨트롤 T도 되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까 제가 꼭지점 이렇게 컨트롤 눌러서 꼭지점을 잡으면 그 해당 꼭지점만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Shift를 누르면, 자, 여기서 비율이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Shift를 누르면 반대로 자율 변형이 되겠죠. Alt를 누르면은 여기 가운데 고정점 있죠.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커져요. 그럼 만약에 얘를 일로 옮겨면 저기를 기준으로 해서 커지겠죠. 보통 여기 가운데에다 놓고 쓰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키워주시고 이 하얀색 테두리 있죠. 이 배경, 이걸 지워볼게요. 좌측에 매직 완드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고급 개체를 편집할 수 없으므로 요청한 사항을 완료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우측에 레이어 보시면 이게 고급 개체 표시예요. 방금 우리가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 들어오기를 했잖아요. 포토샵이 자동으로 얘를 고급 개체로 데려와요. 그래서 고급 개체가 뭐냐면 저 사진의 어떤 해상도를 정했죠. 그것처럼 얘도 처음에 사진을 촬영할 때 그 파일에 고유하게 저장되는 해상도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색상들, 자, 이러한 것들이 고유하게 저장이 돼 있는 하나의 파일이 일로 이렇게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가 좀 지저분하니까 이거 끄고 갈게요. 그래서 여기에 저장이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수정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얘를 기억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우리가 수정할 수 없는 상태다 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편해요. 근데 여기서 그냥 raster화, 아까 우리가 그 도형 바꿀 때도 했듯이 raster화를 시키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자유롭게 고쳐 먹을 수가 있습니다. 고급 개체인 상태에서 컨트롤 T 눌러서 변형은 돼요. 변형은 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토샵을 쓰면은 뭐 화면이 깨진다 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지정한 해상도랑 새로 불러온 이미지랑 해상도가 맞지 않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쉽게 말해서 그냥 안 맞아서 나는 현상인데 지금 이것도 많이 깨져 있는 상태긴 해요. 근데 얘를 고급 개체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막 극단적으로 줄였다가 다시 이렇게 키워도, 자, 방금 전 상태랑 똑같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raster화를 시켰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엄청 줄였다가 다시 키우면, 자, 이렇게 엄청 깨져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이게 바로 raster화를 시킨 뒤에 그 고유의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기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고급 개체를 해놓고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면은 이 상태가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 그 고급, 고급스럽게는 아니고 아무튼 근데 이 상태에선 수정을 못하죠. 그래서 자, raster화 시키고 매직 완드, 이 자동 선택 도구를 선택해 줄게요. 이거 제일 많이 쓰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하얀 면에 갖다 대고 마우스를 좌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얼추 이렇게 따졌어요. 뭔가 얘가 알아서 하얀 면만 잡은 것 같은데 이러면은 뭔가 이렇게 영역이 침범한 부분도 있죠. 그래서 허용치를 보시면 허용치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를 아주 극단적으로 한 오로 낮춰볼게요. 어떻게 됐나요? 조금 더 얘가 하얀 영역만 잘 잡아낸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delete. 겉에 테두리가 없어졌죠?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 면 이거 있죠? 여기도 지워볼까요? 깔끔하게 지워졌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핸드폰 안에 뭐가 있다고 사진을 한번 올려볼까요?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스카이, 하늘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서도 무료 이미지를 사용권에서 상업 및 기타 라이선스 뭐 아무거나 여기서 다운받아 볼게요. 뭐가 좋을까? 뭐 이런 거 써도 괜찮겠네요. 자, royalty free 바탕화면으로 불러주고, 자, drag and drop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컨트롤 T 눌러서 이렇게 키워줘 볼게요. 하고 얘를 뒤로 넘겼어. 자, 이 옆에는 어떻게 할까요? 자, 얘가 지금 고급 객체이기 때문에 raster화를 시켜주시고 옆면을 이렇게 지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워내도 되는데, 자, 이거 좀 뭔가 약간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또 옆에 구름도 계속 남아 있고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저는 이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화면을 클릭해서 이렇게 화면만 딱 잡혔잖아요. 그쵸? 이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N 눌러서 하늘이라는 레이어를 만들어줄, 그리고 Alt랑 Delete를 눌러서 그냥 아무 색이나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화면을 빼곡하게 칠해줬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하늘 이렇게 불러오고 그 위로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포개줄게요. 이렇게 포갠 다음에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옆에 보면 레이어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여야만 해요. 방금 만든 이 하늘색 하늘이라는 레이어랑 방금 다운받은 이 진짜 하늘 모양의 이 레이어랑 붙어 있는 상태에서 제 마우스 잘 봐주세요. 자, Alt를 눌렀더니 이런 마우스 커서로 바뀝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클릭. 자, 이거를 클리핑 마스크라고 해요. 그래서 이 레이어 안에 하늘 모양의 이 레이어가 마스크 된 거예요. 이렇게 마스크, 마스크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우리가 편하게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유용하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에 뭐 내 얼굴을 넣을 수도 있겠죠. 자, 어떻게 하냐? 어, 제 사진 하나 아무거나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 drag and drop 했어요. 한 다음에 자, 하늘 위에 이렇게 포개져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하늘나라 가는 것 같네. 아이씨. 이 안에 제가 이렇게 포개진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여기서 약간 하늘이랑 하나가 되게끔 하려면 이 위에 표준으로 돼 있는데 여기 이게 블렌딩 옵션이라고 해서 이게 합성시켜주는 이제 옵션이에요. 그래서 이 계통은 곱하기 계통. 그래서 이미지랑 그 밑에 있는 이미지를 곱해서 섞어주는 옵션이고, 이건 밝게 하는 옵션, 대체로 밝아지는 옵션들이고, 여기가 이제 오버레이 옵션이에요. 말 그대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제일 겹쳐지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해놓으니까 유령 같네요, 진짜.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맨 마지막은 이제 제외, 차이, 그러니까 완전히 색깔을 반전시켜버리는 그런 기능이고, 뭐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이게 어떤 효과를 주는지 눌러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 이런 기능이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 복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아주 쉽게 복사하는 방법. 여기서 자, 이게 다 선택이 된 상태죠. 여기서 Alt 눌러서 그대로 드래그하면, Alt 눌러서 그래, 그대로 드래그, 또 이렇게 드래그. 약간 자웅동체 같죠? 이렇게 세포 분열하듯이 이, 이 방식이 아주 효율적이게 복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기본적인 기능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씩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포토샵 할 때 또 언제 많이 씁니까? 포스터 만들 때, 그 다음에 피티 만들 때, 그 다음에 어 뭐 판넬 만들 때 뭐 여러 가지 많이 쓰는데, 제가 옛날에 이런 짤이 기억이 났어요. <laughs> 자, 이런 거. 이런 거 만들 수 있겠죠? 어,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피티 되게 잘 만드신 분이 예전에 올려줬던 이 짤방인데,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은 이번 학기도 보노보노 피피티야. 자, 이런 거 있는데, 일단은 보노보노가 있어야겠죠? 보노보노 피엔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뭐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 게 뭘까요? 보노보노 템플릿. 자, 여기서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케이터그 점 오알지, 네, 저기서 받았습니다. 이렇게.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노보노를 방금 저기서 받았어요. 여기 좋으신 분께서 저 올려놓으신 게 있어가지고, 자, 여기서 받았는데, 자, 아까랑 했던 방식 그대로, 자, 이렇게 불러왔어요. 좀 키워볼게요. 보노보노가 이 정도 사이즈로 어, 이 근, 주변을 좀 지워보겠습니다. 자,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raster화 시키고, 지금 지우려고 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좀 까끌까끌 하달까요? 오돌토돌. 자, 이렇게 해서 괜찮다 싶으면 그냥 지워도 상관없는데, 지우면 어떻게 돼요? 보노보노가 형태가 좀, 좀 그렇죠. 약간 그로테스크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지워보겠습니다. 자, 원래 더 정확히 하려면 펜 툴로 지우는 게 맞는데, 자, 이렇게 빠르게 갈 거니까 자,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클릭을 해서 자, 이 모양대로 쭉쭉 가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서 delete 누르면 방금 전 클릭했던 상태로 돌아갑니다. 자, 이러다가 실수로 뭐 엔터 눌렀다 이러면 큰일 나요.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다른 거 누르지 마시고 그냥 과감하게 과감하게 쭉쭉쭉 클릭해서 형태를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중간 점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뒤로 돌려서 자, 이렇게 좀 딴 데 클릭하면서 이렇게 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선택이 되게끔. 자, 크게 보면 이런 형태로 잡혔죠, 올가미가. 그리고 자, 여기는 그냥 대충 잡아도 되잖아요. 이렇게 지워주시고 다음 반대쪽도 이거를 동그란 걸 완전히 제대로 따려면 펜 툴에 대해서 좀 제대로, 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 속성, 어, 속성이기 때문에 자, 아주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딱 지웠죠. 자, 좋습니다. 여기서 뭐가 있었냐, 여기가 이제 보노보노가 하나의 레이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줄게요. 컨트롤 쉬프트 N 해서 레인보우 뭐 이런 거 있었죠. 좌측에 이 그라디언트 도구 이거 클릭해 주세요. 이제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서 상단에 사-, 색상을 선택하는 버튼이 있고, 여기서 레인보우 선택해서 자, 이거를 Shift 눌러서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이게 이 밀도를 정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 그라디언트를 넓게 펼칠 거냐, 이 좁게 가져갈 거냐. 자, 넓게 가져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밑으로 배경으로 깔았죠. 벌써 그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노보노란 이렇게 사용하는 것 아닐까요? 자, 자, 이건데 글씨체가 부-, 아까 보니까 뭐 노란색 뭐 획이 좀 가 있는 것 같았어요. 획을 어떻게 해주냐면, 자, 텍스트에서 혼합 옵션 여기서 획 누르시면 돼요. 획을 눌러주시고 위치는 바깥쪽, 크기는 뭐 좀 이 정도로 크게 해서 노란색 정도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주 자, 이런 디자인이 나오고 있어요. 글씨체도 뭐 약간 명조스러웠어요. 좀, 음, 뭐 명조틱했고 아니면은 그냥 귀염귀염한 거 막 쓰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이상한 거. 아, <laughs> 그렇지. 자, 이런 건데 디자인 그것은 과연 끝이 어디일까? <laughs> 자, 뭐 이렇게 뭐 이런 느낌이네요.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디자인 팁을 좀 드리자면요. 디자인에는 사실 다양한 색깔이 들어갈수록 촌스러워지는 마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색을 좀 줄여주는 게 좋겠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얘 배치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보노보노 좀 가운데로 오고, 이 레인보우죠. 여기서 색을 두 가지로만 잡아볼게요. 보노보노가 파랑색이니까 약간 블루톤이니까 이 가운데 얘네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운데 색 계열, 얘를 컨트롤 T 눌러서 극대화 시켰습니다. 아주 쫙 이렇게 당겨서 자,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자, 이러고 자, 여기도 획에 색이 들어가 있죠. 이것도 촌스럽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얘도 검은색보단 하얀색으로 색을 좀 더 지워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 typo가 좀 질서가 없어요. 그냥 막 적힌 것 같죠. 그래서 대제목이 보노보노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크게 냅두고 밑에 있는 텍스트를 좀 작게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근데 보통 이렇게 그냥 폰트 사이즈를 줄이지 말고 그냥 하나의 레이어로 만들어서 별도로 관리하는 게 본문이랑 제목이랑 아주 컨트롤하기 편하다는 사실. 어, 그리고 이 서브 텍스트인 것 같아요. 얘도 얘로 포함을 시켜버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이 정도로 해서, 자, 텍스트는 여기 텍스트 문자 레이어, 이 창에서 텍스트 문자 레이어라고 있을 거예요. 지금 저는 이렇게 켜져 있는데 여기서 행간을 이렇게 줄여줄게요. 행간을 줄여주시고, 자, 글씨체가 어려우면, 자, 쓰기 어려우면 그냥 고딕을 쓰면 돼요. 그러면 반은 갑니다. 진짜, 어, 아주 기본적인 글씨체죠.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쓰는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토산스의 씨제이케이 코리아, 자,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것도 노토산스 씨제이케이 케이알. 자, 이런 느낌 어떤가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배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더 느낌적으로, 좀 더 느낌적으로 뭘 하냐. 자, 보노보노란 얘네가 이 파란색 쪽이 약간 하얀색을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이렇게 줄여주시고, 얘를 내리고, 자, Alt 눌러서 그대로 복사 하고 컨트롤 T 띵 돌아서, 자, 이런 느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좀 무섭긴 한데, 음, 뭐 이런 느낌으로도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어떤가요? 자, 우리가 원래 뭐였죠? 자, 타임스톤, 타임스톤으로 매겨서, 자, 원래 이거였는데, 자, 같은 요소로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토샵의 이런 기본 기능들만 알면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피티 만들 때나 뭐 표지 만들 때 또는 판넬 만들 때 유용하게, 어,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 색깔을 바꿀 때 이 색상을 좀 바꾸고 싶어요. 이 전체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조정 레이어라고 있어요. 이 조정 판넬 보이시나요? 이 판넬을 창에서, 자, 이 조정 제가 켜져 있죠? 자, 여기 상태에서 색조 채도만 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색조만 이렇게 바꾸면 어우, 막 이렇게 요란하게 색깔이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뭐 클리핑 마스크 아까 배웠죠, 우리 또. 그래서 자, 클리핑 마스크 이렇게, 자, Alt 눌러서 레인보우한테만 적용이 됐어요. 그러면 또 얘 밑에만 바뀌는 거예요. 네, 채도도 그냥 확 내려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럼, 그럼 색깔이 없어지겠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export 한번 해볼게요. 자, 컨트롤 shift S 눌러서 제이피지로 저장해 볼게요. 자, 보노 보노 브이 투. 자, 이거 버전 이라고 보고 얘를 뭐 브이 원 정도로 볼게요. 같은 요소지만 다른 느낌. 여러분 참 쉽죠? 이렇게 해서 포토샵의 기본 기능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번에 더 알차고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